제가 소개할 책은 불량한 자전거 여행입니다. 저자는 김남중이고 출판사는 창비이며 출판 연도는 이천구 년 칠월 이십팔 일입니다. 제가 이 책을 선정한 까닭은 불량한 자전거 여행에 나오는 주인공이 우리와 나이가 비슷해서 공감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고 책은 조금 두껍지만 읽다 보면 내용이 재밌어 좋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읽은 내용 요약은 답답하고 힘든 생활을 벗어나고 싶어 삼촌을 따라간, 따라 자전거 여행을 떠난 주인공 호진이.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자전거 여행. 처음에는 힘들어했지만 자전거를 계속 타면서 적응해 나갑니다. 자전거 여행의 재미를 느끼고 삶의 이유를 조금씩 알아갑니다. 마지막에는 엄마 아빠한테도 자전거 여행을 하라고 보내주는데 점점 호진이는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읽고 느낀 점과 생각은 처음엔 책이 두꺼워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재밌고 읽으면서 나도 자전거 여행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호진이었다면 자전거 여행을 하다가 포기할 것 같다는 생각도 했고 호진이가 자전거 여행에 흥미가 생겨 삶이 조금이나마 재밌어져 다행인 것 같고 호진이 부모님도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 책은 시리즈 투가 있는데 그 책도 읽어봤더니 재미가 있습니다. 시간이 된다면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